양파 많이 드세요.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. 기름진 음식 좋아하시죠? 그렇다면 양파 드세요. 짜장면 먹을 때 양파 나오잖아요. 그거 꼭 드세요. 당신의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. 양파즙도 좋습니다. 장 건강에도 좋고요. 혈관 건강에도 신장에도 좋습니다. 오래 살고 싶고 건강하게 장수하고 싶으시죠? 그러면 양파 드세요. 양파 중에 자색양파도 있는데요. 자색양파는 안토시아닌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더 좋습니다. 양파 많이 드세요. 양파는 양파 껍질에 영양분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양파 껍질 먹어본 적 있으세요? 저는 물 끓일 때 양파 껍질 넣습니다. 양파 껍질로 차로 혹시 드셔보셨습니까? 양파 껍질로 국 끓일 때 육수로 만들어 보세요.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양파는 당신의 혈관을 젊게 해줍니다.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있습니다. 저희 언니 혈입상 승려에서 혈압 정상녀로 돌아왔습니다. 그것은 단 하나 양파즙을 꾸준히 먹어온 탓입니다. 양파즙도 양파도 모두 좋습니다. 양파는 하루에 반 개 정도는 누구나 먹어도 좋습니다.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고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을 더 나은 곳으로 안내할 것입니다.